오, 오! 얘들아, 이게 뭔지라니.
오늘 뭐 하는 거야?
종이컵 어릴 때 했던 거 있잖아.
아, 어렸을 때 기억나니?
자, 해볼까?
한번 해볼까?
일 단으로 쌓아보겠습니다.
일 단계. 얘가 방해하면 아, 곤란합니다. 루시 비켜봐. 루시 너 좀 나와 있어. 언니가 만들어야 되거든. 대충 완료.
어머. 간식. Good girl.
이거 나만 힘들어?
<laughs> 너 몇 번 뛰어야 돼?
나만? 루시야, 아이고. 구출해줄까? 준비됐어.
<laughs>
헤이. 자, 간식.
오, 옛날보다도 못해.
뭐야 너네.
오, 오! 오, 오! 아.
그, 그, 그. 오, 오.
Good girl.
살짝 뭔가 아쉬웠지만 그래도 뛰어넘었어.
자, 자, 여기서
삼 단계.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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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일로. 오. 얘들아, 삼 단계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지?
어, 너 너무
아.
어. 아, 야, 얘 돌아왔어. 자, 봐봐. 다시.
너 일로 와.
와, 쟤 돌아온다.
머리를 쓰는 까미. 반면 <laughs>
올 수 있어.
얼굴 바뀌어.
루시야, 일로 와. 루시, 일로 와. 루시 올 수 있어. 어. 어.
그렇지. 아!
옳지.
우리 루시 두 개.
이게 근데 무슨 의미가 있나 싶어.
아, 그, 그러게. 뭐 하는 거지?
어.
아씨, 진짜.
<laughs> 욕하는 줄.
<laughs> 아우. 아우. 아니, 이게 몸에 힘이 없, 몸에 힘이 없다고.
막혔습니다.
할 수 있지? 그렇지, 그렇지. 아.
아, 점프력을 잃었어.
다음 해볼까? 사 단계 할 수 있을까?
못할 것 같은데? <laughs>
얘들아, 간식 보이지? 언니 갈게.
오? 라라?
아, 아,
어우, 저 옛날이랑 방식이 똑같은 거.
아, 저기만 쌓고 다시 해보자. 너무 싱겁잖아. 아니, 아니, 멈춰, 멈춰, 멈추라!
그래?
얘들아, 뛰어가는 거야? 아, 얍삽한 기집애.
이러고 그냥 놀아.
잘했어. 그냥 놀아.
여기 위에 간식 올려놔 볼까? <laughs> 노즈워크 같은데.
이게 어쩌다 이게.
뭐야?
이제 그만해야 돼, 그만. <laughs> 나 진짜 늙을 것 같아.
자, 오늘 많이 놀았어요.
많이 놀았어, 많이 놀았어.
깨끗하게 정리합시다.
더 놀고 싶지만 간식도 많이 먹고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그만.